제일 잘생겼습니까, 헨리?
여기는 제일 귀엽게 생겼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되게 파인애플처럼 생겼습니다. 파인애플처럼 생겼습니다.
파인애플?
파인애플.
파인애플.
아까 안 무서웠습니다.
못생겼다는 의미 아닙니까?
못생겼다는 소리 아닙니다.
못생기는 거 아닙니다, 절대.
머리가 커서 그런 거예요.
아, 아닙니다. 그 머리 스타일 때문에 그랬.
피부가 안 좋아서 그런 거야?
아, 죄송합니다.
파인애플 되게 까칠한
손님한테 파인애플이라는 거는?
아니요, 죄송합니다.
아니, 한국 사람이 아니라.
죄송합니다.
이해를 해야지.
죄송합니다. 파인애플 아닙니다. 예, 죄송합니다.
선임 몸에.
아, 예, 죄송합니다.
순식간에 얼어붙은 생활관. 신병 놀리기인 줄 알고 장난으로 시작한 얘기에 어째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화장실 갈 때 저한테 말하고 갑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따라가겠습니다. 형빈이가 따라가겠습니다.
같이 가도 됩니까?
예.
이병 헨리.
파인애플 닮았습니까?
사실대로 얘기해야 됩니까?
사실대로 얘기합니다.
조금 닮았습니다.
선임한테 할 소리 못할 소리 구분 못하십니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K일병.
이병 K.
K일병이 보실 때도 파인애플 닮았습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헨리병 웃지 않습니다. 왜 웃습니까?
안 웃습니다.
아직도 장난이죠.
아닙니다. 일부러 운 거 아닙니다.
지금 두 분은 마음가짐부터 똑바로 안 낸 것 같습니다. 저는 진짜 지금 좀 많이 기분이 나쁩니다. 여러분 이런 생각 가지고 왔다는 것 자체가. 이해되신가?
죄송합니다.
진짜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이병 헨리!
군대 오자마자 너무 들뜨신 거 아닙니까?
죄송합니다.
잘 몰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앞으로 교육시키겠습니다.
마사님은 누굽니까?
일병 박형식.
처음 왔는데 마투임은 마사님이 관리하는 거 아닙니까?
오지역대 행정반에서 당직사관이 전파한다.
예, 맞습니다.
근데 지금 상황이 지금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오지역대 행정반에서 당직사관이 전파한다. 현 시간부로 지역대 식사 저녁 식사할 수 있도록 전달 끝.
앞으로 더 나아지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선임들이 자꾸 선임들만 뭐라 하고 마사님은 뭐 그냥 앉아서 듣기만 하면 됩니까?
아닙니다! 앞으로 제가 잘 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만히 있습니다.
예, 죄송합니다.